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나리팍입니다. 오늘은 제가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바로바로 텐바이텐에서 제가 두 가지를 구매했는데요. 과연 무엇을 구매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저랑 같이 언박싱을 해보시죠. Let's get it! 자, 칼은 정말 요만큼, 요맨치만 해서 박스 뜯어야 되는 거 아시죠? 제가 최근에 되게 여러 가지 개인적으로 해야 할 일들이 많아서 영상을 찍지도 못하고 편집도 못했어요. 근데 오늘은 제가 진짜 뭔가 그냥 막 쇼핑 한번 한 건 모르겠는데 되게 이게 설레는 그러니까 투자 같은 느낌? 뭔지 보여드릴게요. 오! 일단 색감이 아주 제가 좋아하는 색감들입니다. 자, 여러분 텐바이텐 하면 뭐죠? 다이어리죠. 제가 다이어리를 3개 산 건 아닌데 사은품으로 스티커북이 왔어요. 소개해드릴게요. 이건 스티커북, 그리고 이건 Brilliant Planner입니다. 그리고 이건 데일리 다이어리예요, 다이어리. 매일매일 기록하기 위해 샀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일기용이고요. 이거는 플래너용. 알찬 삶을 살고 싶은 마음에 플래너 2021년도를 위한. 그리고 이거는 2021년도를 이제 날짜형이거든요. 날짜형이 안 좋은 점도 있는데 오히려 그 기간 안에 어차피 써야 되니까 쓰게 되는 게 저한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왜 두 개나 사게 됐느냐. 제가 원래 다이어리를 쓰는 게 있거든요. 근데 좀 이게 뒤섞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의 기억을 보관하기 위한 일기장 따로, 플래너 따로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뭐 그렇게 싸지는 않았는데요. 그래도 그만큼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MBTI에 계획이 없는 유형이거든요. P. 그래서 이 무계획적인 저의 성향을 전 좀 계획적으로 바꾸고 싶거든요. 성장이 있는 삶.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약간 이 peach, deep peach.
이렇게 전체 1년 쓰는 거 있고, 프로젝트 플랜? 근데 사실 이런 거 잘 안 쓰지 않나요? 전 차라리 달에다가 딱 써놓는 걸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TBR부터 있었을 때 너무 좋죠. 이미 12월이 어느 정도 지났지만 한눈에 여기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거에는 다른 페이지에는 이렇게 할 일을 체크리스트처럼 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기록 가능한 이런 거 너무 좋죠. 프리 노트. 두꺼워야 돼, 프리 노트. 네, 여기까지 브릴리언트 플래너였고요. 다이어리 뜯어볼게요. 저의 기억 보관함이 될, 기억력이 안 좋으니까 기억을 이제 의도적으로 기억할 수 있는 기억 보관함을 만드는 거죠. 전 진짜 솔직히 좀 기억력 안 좋은 편이에요. 친구들이 제가 했던 말, 제가 경험한 사건 더 잘 기억해. 너무 귀여운? 너무 귀여운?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펜, 스티커. 알겠다. 이걸로 붙이고, 이거 어디에 붙이는 거야? 모르겠어. 비싸. 23,800원이 원가. 생각보다 넓은데요? 일기 열심히 써야겠다. 일기를 통해서 제가 안나가 되어보는 그런 삶 꿈꾸고 있습니다. 여기도 일기만 있는 게 아니라 달력도 있네요. 이렇게? 기본? 근데 그거 말고 나머지는 다 일기예요. 그리고 뒤에 프리 노트도 조금 있네요. 미나의 다이어리. 기척 죄송하고요. 이거 스티커가 되게 예쁘던데 한번 뜯어볼게요. 뜯기 힘들다. 짜잔! 너무 좋아. 첫 페이지입니다. 완전 자랑거리 이거. 진짜 예쁘죠? 장난 아니죠? 진짜 이거는 미나 갬성 아니야? 제가 진짜 좋아하는 칭찬해 칭찬해. 역시 어렸을 때부터 좋아하던 텐바이텐 나를 실망시키지 않았어. 사실 제가 스티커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바타 스티커 진짜 좋아했고 그냥 스티커도 엄청 많이 모아서 거기다 돈도 진짜 많이 썼고 지금도 스티커 가끔 유용해요. 가끔. 근데 이번엔 다이어리에도 예쁘게 이거 붙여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도 있으면 좋겠다. 1월부터밖에 없네. 그래서 1월 1일에 펼쳐야겠다. 아주 brilliant한 8일. 여러분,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재밌고 유익하고 신나는 신나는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